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구마 재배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구마 밭을 만드는 방법과 그리고 좋은 고구마 순을 고르는 방법, 그리고 침지하는 요령과 마지막으로 고구마 순 정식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는 고온성 작물로서 너무 일찍 심으면 저온에 약하여 스트레스를 받아 생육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심는 시기는 남부지방은 5월 상순, 중북부지방은 5월 중순경이 되겠습니다. 먼저 고구마 밭을 만드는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2주 전에 300평 기준 퇴비 1000kg와 연작장애 극복과 뿌리 활착을 돕기 위해서 모두싹 땅부자 세포, 즉 30kg를 잘 뿌려주시고 경운을 하면 되겠습니다. 정식 일주일 전에 300평 기준 비료를 주시는데 질소 5.5kg, 인산 6.3kg, 가리 16kg를 뿌려주시는데, 이때 질소 비료를 너무 많이 주게 되면은 고구마 잎이 무성하게 자라서 수량이 감소하므로 고구마는 가리질 비료를 많이 주어야 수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단비로 주시면 번거롭기 때문에 요즘 고구마에 필요로 하는 전용 복비가 나와 있습니다. 질소 함량이 적은 복합비료를 선택해서 뿌려주시고 정지 작업을 잘 해서 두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둑 넓이는 70에서 75cm로 만들고 두둑 높이는 20에서 30cm로 만들어서 비닐을 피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좋은 고구마 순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순은 대가 굵고 마디가 짧으며 잎이 두텁고 윤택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고구마 순의 길이는 25에서 30cm 되는데 가지가 없고 마디가 6개에서 8개 이상 되는 것이 아주 좋은 묘입니다.
좋은 모를 골랐으니 병해 예방을 위해서 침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순 정식하기 하루 전에 물 한 말 20리터 기준 모두싹 프리미엄 500배 40g 한 뚜껑과 뿌리 발근 촉진을 위하여 아미풀 1120ml 반 뚜껑을 잘 혼용해서 고구마 순을 1시간 정도 침지했다가 꺼내서 그늘에 놔두었다가 다음날 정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뿌리 발육을 촉진하고 생육할 때 스트레스를 감소하는 데 좋은 이점이 있습니다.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때 고구마 순을 보관할 때는 눕혀두지 말고 꼭 세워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다 준비가 됐으니 고구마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순 심는 간격은 20cm 간격으로 띄워서 심는데, 즉 한 뼘 정도 떨어지게 심으면 되겠습니다. 고구마 정식하는 방법은 이렇게 심는 도구를 이용해서 비스듬히 심어야 되겠습니다. 수직으로 심게 되면 마디수가 몇 개 들어가질 않기 때문에 비스듬히 심어서 마디수가 6개 이상 들어가야지 뿌리가 많이 나와서 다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마디마디에서 뿌리가 나와서 뿌리가 굵어져서 고구마가 달리는 것입니다. 이때 생장점은 비닐 속, 즉 땅속에 들어가지 않도록 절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생장점이 땅속에 묻히면 고사해서 죽는다든지 비닐 속으로 자라는 현상을 보았을 것입니다. 꼭 생장점은 지상에 노출이 되도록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고구마 순은 큰 것, 작은 것이 있는데 따로따로 분리해서 큰 것은 큰 것끼리, 작은 것은 작은 것끼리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섞어서 심게 되면 작은 것은 큰 것에 치여서 생육이 좋지 않아 생산량이 떨어집니다. 고구마 순을 비스듬히 이렇게 심고 나서 토양과 고구마 순이 잘 밀착이 되도록 조루로 물을 준 다음에 고구마 뿌리 부분을 잘 눌러 주어야 공기가 들어가지 않아 고구마 순이 잘 살 수 있기 때문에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복토를 하는데, 복토를 하실 때는 고구마 순 잎 가장자리까지 복토를 해야지 심는 구멍만 덮으면 비닐의 복사열에 의해서 한나절도 못 가서 잎이 고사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고구마 잎 밑부분까지 넓게 흙을 덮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고구마 재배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나라바이오에서는 좋은 품질의 농산물을 다수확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